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나 혼자 큐티한다. 오늘은 9월 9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첫 화면은요, 단일 청년부 여름특별예배 간증문 쓰기 광고 한 번 더 띄웠습니다. 한 주 더 연장해서 하고 있거든요. 쓰려고 했던 분들, 그런데 계속 까먹고 있는 분들 잊지 말고 꼭 간증문 써서 보내주시고요. 생각 없던 분들도 광고를 한 번 더 보면서 여러분들 꼭 써보시길 바랍니다. 간증문을 쓰는 건 여러분들이 정말 영적인 부분에 유익하고요. 다시금 여러분들의 삶의 기도 제목들이 무엇인지를, 나의 또 앞으로 가야 할 방향들이 무엇인지를 정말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될 겁니다. 너무 적극 추천합니다. 여러분 꼭 간증문 쓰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요, 제가 오늘 그 어플을 좀 바꿨어요. 어플을 바꿔서 볼 건데 고린도전서 11장 11절로 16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1절로 16절까지 말씀. 어제 본문에 어떻게 보면 결론 부분에 해당되는 말씀 구절이 되겠네요. 11절부터 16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허락하신 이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말씀으로 점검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온전합니다. 그 말씀 앞에 불안한 우리를 맞추어서 변화하고 적용하고 결단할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말씀 이어서 오늘 말씀이 이어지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제자 큐티 본문 말씀 기억이 나십니까? 바울의 가르침이 뭐였는지, 결론이 무엇이었는지 여러분 기억이 나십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 무너져가는 질서가 있었어요. 전통이 있었죠. 무너져가는 전통이 있었고, 바울은 이 무너져가는 전통 때문에 빚어지는 어떤 갈등과 오해, 그리고 고린도 교회의 전체적인 문제인 분쟁의 문제, 이거를 해결하고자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질서를 바로 잡아야 한다. <laughs> 질서를 바로 잡아야 한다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질서가 바로 잡혀야 결국 전통이 다시금 세워지는 거고, 그렇게 해야지 분쟁이 사라진다. 바울의 그런 어떤 그런 한 맥락 안에서의 가르침이겠죠. 어저께 무너져가는 전통이 뭐였습니까? 보여준 게 교회 안에서 남자는 머리를 감추지 않아도 되고 여자는 반드시 무엇을 써서 머리를 감추어야 하는데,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거예요. 여자들이 머리를 감추지 않기 시작한 거예요. 전통이었는데 무너져 가는 거죠. 그로 말미암아 바울이 얘기합니다. 질서를 바로 잡아라. 이 질서는 어떤 세상의 지혜의 질서가 아니라, 상식적인 지혜가 아니라, 질서가 아니라 창조의 질서이다. 그래서 창조의 질서를 이야기를 하죠. 창조의 질서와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을 너희들이 염두에 두고 질서를 지키려고 노력해야만 전통이 다시 한번 세워지고, 그래야 교회 안에 분쟁이 없고 오해가 없고 갈등이 없고 평화가 찾아온다라는 가르침을 바울이 어제 본문에서 전달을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러분, 교회 안에 무엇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느 교회나 전통이 있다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도요, 고린도 교회만이 갖고 있는 전통이 있어요. 그 전통이 있었어요. 근데 그 전통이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람이 세운 게 아니라 성경적인 근거를 가지고 세워진 전통이다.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너희가 성경의 질서를 따라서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질서를, 근거를 가지고 질서 있게 행동함으로 인하여서 이 전통을 지켜야만 한다. 바울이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성도들은 자신의 지혜가 아니라 성경적인 지혜로 질서를 바로 잡도록 서로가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서로 노력할 때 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라는 바울의 고린도전서를 향한 전반적인 어떤 가르침 안에서 이와 같이 결론을 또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계속해서 앞절에서도 그 앞에서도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교회를 화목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모습 유지하게 한다라는 거죠. 개개인이 자유로우나 자기의 자유를 억누르고 희생함으로 인하여서 다른 누군가 한 사람이라도 얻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교회 생활을 해야만 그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이다. 그럴 때 교회 안에 분쟁이 없다라는 고린도전서의 어떤 전체적인 바울의 그 가르침 안에서 어제 남자는 쓰지 않고 여자는 써야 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풀이하고 이야기를 했죠. 분명히 성경적인 근거를 가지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어제 말씀에 이어져서요. 그리고 한 번 더 결론을, 어떻게 보면 한 번 더가 아니라 최종적인 결론을 하고 있는 본문 말씀이 됩니다. 이제 이후에는 다른 본문이, 다른 문제들이 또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16절까지가 마지막 이야기가 됩니다. 지금 무너져가는 전통에 대한 이야기. 근데 여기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는요, 앞에 분명히 이젠 좀 충분히 설명을 했지만 추가적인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16절의 결론을 이야기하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11절 보면 그러나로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however라고 되어 있는데요. 헬라어적 해석은 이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을 가진 그러나입니다. 무슨 말이냐? 앞부분 창조의 질서로 보면 여자의 머리는 누구이다? 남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바울이 그것을 얘기하면서 창조적 질서를 계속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따라서 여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자는 머리를 가리고 남자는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11절에 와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뭐냐? 남자와 여자는 평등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11절, 12절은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평등함을 이야기를 합니다. 앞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이야기하면서 여러분 그 평등의 이유가 뭐냐? 첫째는 뭐냐면 11절 안에 보면 11절에 보면 주 안에서라는 말이 있어요. 즉 남자와 여자, 여성과 남성은 주 안에서 평등합니다. 평등해요. 여기서 여러분 주 안에서라는 말은 구속의 은혜라는 부분을 구속의 은혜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구속의 은혜 안에서 남자나 여자나 평등합니다. 즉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구속의 은혜가 남자이기 때문에 더 우선적으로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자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게 아니라 어떤 걸쳐서가 아니라 평등하다라는 거예요. 남자나 여자나 그리스도 구속 은혜 안에서는 평등하다. 11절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12절에 보면 남자나 여자나 하나님에게서 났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존재들이다 라면서 하나님 앞에서 남자나 여자나 결국에는 평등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조의 질서는 있지만 남자나 여자나 평등합니다. 바울이 그와 같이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보면 오히려 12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 여자가 남자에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뭐냐? 남자와 여자는 서로 도와야 하는 상호 의존적 관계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 평등하다라는 이 의미가요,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런 느낌이 아니라요, 너도 대단해 나도 대단해 이런 게 아니라 서로 서로 도와야만 되는 존재야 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그게 창조 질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가 이만큼 높으면 나도 이만큼 높은 거지, 너가 이만큼 높으면 나도 이만큼 높은 거지 하면서 평등을 주장하는 게 아니라요, 남자나 여자나 둘 다 도와야 하는 똑같이 부족한 존재로 하나 될 때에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했다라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구속 은혜 앞에서 동일하다. 둘 다 죄인이고 둘 다 주님이 필요한 존재이다. 우선적인 그런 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지음받았다라는 거예요. 좀 정리를 해볼까요? 한 가정에 한쪽이 더 우월하다, 그런 쪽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남자나 여자나 모두 구속 은혜 안에서는 평등하고요, 하나님께 똑같이 지음받은 대로 받은 존재로 여겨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의존할 때 살 수 있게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아예 그런 모습으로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꾸로 사용해 볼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이 건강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질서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질서가 있다. 이후 13절, 15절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을 바울은 한 번 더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평등해요. 그러나 창조의 질서는 있어요. 바울이 한 번 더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주신 질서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남자는 머리가 짧고 여자는 머리가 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창조적인 질서 안에서 시작된 본성적인 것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보면 본성적으로 확실히 남자와 여자가 머리의 어떤 길이만 보아도 차이가 있어요. 느끼는 게 달라요. 다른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걸 학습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바울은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머리의 이 길이도 창조 때부터 하나님의 어떤 질서를 가지고 차이를 두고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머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들도 그래요. 모습도 그렇고요.
분명한 어떤 그 느끼는 감정이나 어떤 이 사이클 같은 것도요, 남자와 여자는 똑같이 만들지 않고 차이를 두고 만들었다라는 거. 이거는 태생적으로부터 하나님이 다르게 만드셨다라는 거죠. 이 차이 안에 인정함이 있어야 돼요. 서로가 다른 것을 인정해야 되는 거죠. 바울이 그 이야기를 13절에서 15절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차이라는 게 있다. 그것이 창조의 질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길어지면 설교가 되기 때문에 좀 마무리를 할게요. 여러분, 마무리합시다. 16절에 보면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바울의 가르침에 대해서 논쟁하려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다. 지금처럼 바울이 이렇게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창조 질서 얘기하고 중요한 어떤 평화와 어떤 분쟁을 피하기 위해서 교회 안에는 질서가 지켜져야 되고 전통이 세워져야 된다. 성경적인 전통이 세워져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시고 이건 하지 마십시오. 바울이 이야기했지만 여전히 그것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사람이 있을 겁니다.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논쟁하다라는 이 단어가요, 굉장히 무서운 단어인데 뭐냐면 조율을 위해서 어떤 대화나 회의를 하는 태도가 아니고 무조건 이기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 이기기 위해서 하는 싸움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 이와 같이 얘기하고 성경적인 근거를 내놔도 그냥 자기 생각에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무조건 싸워서 이기려는 마음으로 계속 덤벼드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실제로 고린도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자들이 있을지라도 뭐라고 얘기하냐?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습니다 라고 바울이 정리를 해버리고 결론을 딱 내버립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남자는 가리지 않고 여자는 가리우는 것이 맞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성경적인 근거를 앞에 다 하고 딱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여전히 분쟁하고 싶어하고 싸우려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그냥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남자는 가리우지 않는 게 맞고요. 여자는 가리우는 것이 맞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듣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뭘 얘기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면서 바울이 끝 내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한번 마무리해 볼게요. 여러분, 분명히요, 하나님은요, 우리 어떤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창조할 때 질서를 만드셨습니다. 해가 뜨고 낮이 되죠. 해가 지면 달이 뜨고 밤이 됩니다. 시간이라는 게 흐르고요. 일주일이라는 게 있고요. 6일을 일했으면 하루는 쉬고요 하면서 질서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그 질서 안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 육신이든 우리의 영혼이든 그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게끔 하나님은 그러한 질서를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공동체 안에도요, 우리 교회 안에도요, 분명히 질서가 있고요. 그 질서가 지켜져야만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이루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질서들을 계속 지키다 보면 각 교회마다 뭐가 생기냐면 전통이라는 게 생겨요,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 우리 대흥교회 안에도 전통이라는 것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왜 없겠어요? 좀만 더 좁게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우리 청년부 안에도 전통이라는 게 있죠. 그렇죠? 예배 드릴 때, 그리고 예배 후에, 그리고 리더에게 대할 때, 목사님에게 대할 때, 그리고 찬양팀이 준비할 때, 그리고 뭐 수련회를 준비할 때, 기도회를 할 때, 이러한 전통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한 전통들은 무엇을 근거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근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전통들이 지켜진다라는 거는 말씀을 지켜나간다라는 거와 같잖아요. 그리고 평화를 유지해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는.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질서에 순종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질서를 잘 지키는 지체들입니까? 질서를 잘 생각하고 있는 나 자신입니까? 질서에 순종하고 있는 나 자신입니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나에게 적용해야 돼요. 그렇지 않은 사람을 떠올릴 필요가 없어요. 그것은 여러분 하나도 유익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려면 나는 잘하고 있나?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서 말씀의 검 앞에서 내가 수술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나는 질서를 잘 지키고 있습니까? 여러분, 때로는 질서가 무너지는 것도 문제이지만 한편으로는 또 그 질서를 내 유익을 위해서 악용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여러분, 나는 혹시나 질서를 악용하고 있지 않은지, 반대로 질서를 무너뜨리려고만 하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구체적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 대흥교회 다니엘 청년부 아니면 목장 모임 안에서 내가 질서를 잘 지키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 질서 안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원리대로 아름다운 공동체 만들어가는데 여러분 헌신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면 여러분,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가르침의 핵심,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 무엇입니까? 내게 자유는 있으나 이 자유를 헌신하여서 다른 사람을 높여 세워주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의 모습이었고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 여러분, 그런 모습이 있을 때 그 교회는 질서 있는 교회가 되고 전통 있는 교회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질서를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주님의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한 번 더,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주님의 영광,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내 삶에 오신 주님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시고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그렇게 기쁨의 노래를 주 앞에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하늘에서 할렐루야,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내 삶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주님 한 번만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우리 이렇게 주님 앞에 기쁨의 노래로 우리의 마음을 고백을 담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 우리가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마음을 담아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사랑이 많으신 주님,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긴 예수께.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